난 꺾이지 않아.
영광이 핏자국에 가.
일구 페어가 많으니까 reroll 치고 엎치는 게 맞겠다, 그죠? 주환회장 reroll 치고.
별 볼 일 없는 적이로구려.
아, 삼 원짜리 에 쓰고 싶은 게 원래 사람 심리거든요, 여러분. 삼 원짜리한테 쓰고 싶은 게 심리인데, 오케이. 이겼으니까 템 안, 이거 리코더 안 쓴 것도 괜찮고, 템 안 쓴 것도 괜찮고.
별 볼 일 없는 적이로구려.
까갑? 까갑은 써야 될 것 같은데. 리신한테 쓰죠. 거학은 조금, 하, 거학. 곡궁이 이게 까가, 깍으로 쓸 수 있는 아이템이 많아가지고 라위나 스태틱이 될 수가 있어서 거학은 한 턴 아껴봅시다.
이미 주... 이날만 기다렸다.
알레리 꼴레리 너 탄다. <laughs>
이날만 기다렸다. 좋아, 가볼까?
근데 이대로 이제 팔렙 가는 게 맞는데, 텔을 보냐 안 보냐인데, 여기서 남는 템으로 에이디 할지 에이피 할지 정할까요? <laughs> 스태틱 남으면은 카이사나 특패하고 이대로 팔렙 갈 듯? 홍검. 카이사한테 템 옮기고 싶긴 하다.
아, 귀찮은데.
아이고, 지냐? 나이스. 좋아요. 천 원짜리.
어둠아 물러가라.
카이사 갑시다. 이거는 이러면 이러면은 그냥 카이사로 쭉 밀고 갈게요. 이번 판은 카이사로 쭉 밀고 가야겠네. 삼원니코가 두 개면 삼코로 그냥 쭉 밀고 가는 게 맞는 듯? 앞라인 고민 중? 메카를 쓸까 아니면, 근데 메카를 쓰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이렇게 다 버리고 와가지고 닐라든지 그 렐 같은 거를 다 버리고 왔기 때문에 가렌 쪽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지금까지 교환회장 이점 보면서 기반이랑 어울리지 않았던 것들은 다 버리고 왔어가지고. 하하. 충비탈 먹을까?
저들에게 빠른 죽음을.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.
그러면 이렇게 됐으면
정확한 날씨 정보를 전해드립니다.
일단 사종차는 씁시다. 아, 사속사.
언제나 준비돼 있지. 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.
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네.
시작해볼까? 아니,
이별수는 열어줘야 되지 않을까요? 근데 이게 카이사 캐리라 패시브 터지는 게 더 빨리빨리 많이 털 텐데. 이러면은 거학하고 이온이나 용발각으로 하고 팔 레벨 가야 가렌을 쓸 수 있는. 근데 가렌이 확실히 더 좋기는 해요.
같이 싸우는 거야. 좋아, 가볼까? 살아있음을 즐겨라. 저 하늘이 증인이 되리니.
시작해볼까?
카이사 나왔다.
이날만 기다렸다.
일단 요대로 팔렙 가죠. 이게 레오나, 가렌, 에코 다 이렇게 해가지고 한메카에다가 방패에다가 별수까지 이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까비 까비 괜찮아요. 근데 막증강을 내가 돈증강을 먹어서 지금 돈증강이 두 개거든요. 교환회장에 총비탈. 뭐야, 르블랑 컷. 근데 구렙은 좀 빠르게 갈 수 있을 듯. 이온 용발, 구원 용발.
뭘 그렇게 어렵게 하시나?
음... 이거 총비탈로 구렙 가는 게 괜찮아 보이는데? 람머보다 가렌 씨씨가 더 좋겠다. 버리자. 대멸종 졸라 세다. 엄매야. 어우, 대멸종 개세다. 이거 에이스 이즈리얼까지?
악의 무리는 죄값을 치르리라.
어떤 상대를 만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.
레오나한테 메카 들어가는 게 괜찮을라나? 메카 레오나 이성 좋을 것 같은데? 가렌 이성, 레오나 이성이면 뭐한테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까?
나는 로봇이다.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 포효 소리.
아, 이온만 있으면, 이온이나 스틱만 있으면 모르가나 버리는데. 일단 잠깐만 쓸게요.
자, 여기 있다. 악당을 원했나? 자, 여기 있다.
아, 안 나오네?
사고 좀 쳐보실까?
오, 쉣.
결코 물러서지 않겠다.
아, 미포가 너무 빨리 죽었는데? 아, 미포가 궁을 쓰고 죽어야 되는데, 이거? 오케이. 모르가나
시작해볼까? 시작해볼까? 앙칼진 손길에
나는 로봇이다. 내 포효 소리를 들어라. 포효 소리.
충전 완료.
이거야?
어두
일 등인 것 같아요.
이거야. 닥터우식 메카 속사단.
난 알고 있었거든.
이렇게 따라하시면 일 등 하실 수 있습니다.